수분해장이라는 걸 할 수도 있는데, 수분해장이라는 건 뭐냐면은 이, 이런 그 탱크에다가 물하고 케이오에이치 있잖아요. 수산화칼륨을 한 오 퍼센트 정도 넣어가지고 하면은 그 동물의 사체가 쉽게 생각하면 녹는 겁니다. 어, 녹는 건데 어감이 되게 좀 끔찍하잖아요.
음.
네네네.
그런데 그렇게 하게 되면
혹시 유서 써보신 적 있으세요?
네?
유서 <laughs> 써보신 적 있으세요?
근데 유서는 안- 저는 써, 뭐 그런 거 많이 썼는데, 근데 이런 게 있어요.
네네.
저희 나라가 얼마만큼 이렇게 죽, 죽음을 터부시하냐면은 이제 우리가 통계를 보면은 어, 미국에서 유서를 쓰는 그, 그 확률이 오십 퍼센트가 넘거든요.
음.
근데 저희 나라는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음.
유서를 남기는 사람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우리나라 안 죽나 봐요. <laughs>
부자들만 <laughs> 미리 그냥.
어, 그러니까 죽음을 막 끔찍하게 생각하시는 것도 있고, 또 하나는 유서라는 것이 재산에 관련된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야, 내가 무슨 남길 재산도 없는데 유서
음.
음.
쓰면 뭐 아이들 놀리는 것도 아니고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사실은 그래서 저는 그 유서라는 거를 좀 용어를 바꿨으면 좋겠어요.
아,
음.
그래서 뭐, 뭐 예를 들어서 메모라든지, 그러니까 어떤 뭐 이렇게 거창한 서류를 작성하는 것보다는 그냥 메모로 남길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음.
음.
책에도 나와 있지만, 그리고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요즘엔 휴대폰도 많이 발달돼 있으니까
음, 음,
네.
내가 이제 시한부 인생을 선고받아서 육 개월을 못 넘어가는데 내 손자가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럼 그 손자는 나중에 결혼을 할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그 자기의 그거를 휴대폰으로 남기는 분도 있어요. 그러면 나중에 손자 결혼식 때 이걸 틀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건 유서는 아니거든요.
음. 어.
음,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꼭 뭐 이렇게 뭐 공증을 받고 변호사 공증을 받고 그런 식의 유서도 물론 필요하겠지만은 그냥 어떤 메모라든지 기록물 같은 건 남기는 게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고, 또 그리고 요즘에는 사실 우리가 그 족보라는 게 좀 많이 좀 희미해졌잖아요.
네, 네. 음.
왜냐하면 한문을 잘 모르는 세대가 많고, 그래서 어 사실은 그냥 뭐 너무 거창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어떤 본인의 어떤 뭐 지나온 이야기라든지 이런 것도 가볍게 좀 글로 남기고 하시면 나중에 보는 그런 가족들 입장에서는 아주 큰 도움이 되시거든요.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거창하게 뭐 유서다 이렇게 뭐 하지 마시고 그냥 좀 메모라든지 좀 영상물을 좀 남기시고 싶다 하는 거가 우리 좀 어, 더 좋은 접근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
음. 네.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마 인지를 못하고 인지를 떠나서 생각 자체를 안 하신 분들이 아마 대다수일 것 같아요.
네, 네,
저도 이 책을 보면서 좀 되게 많이 얻었다라고 느끼는 거는 준비를 해야 된다.
네,
잘 설계를 해야 된다. 내 죽음에 대해서 어떤 것들을 가족들에게 남기고 어떻게 어떤 이야기들을 전달해야 될지 미리미리 좀 설계를 잘 해놔야 된다. 이런 말씀을 책에서 해주셨잖아요.
네, 네,
그 이야기들이 아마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
네, 네.
그거를 좀 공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그 생각하고 있는 것이, 어, 우리가 이제 보통 그 이제 죽음이라고 하면은 어떤 내 주변에 사랑하는 분들하고 이제 헤어지는 게 되잖아요. 이별의 순간이 되는 건데, 그 죽음 이후에 이제 여러 가지를 다들 이제 고민, 어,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데, 결국 저는 그 그분에 대한 그 어떤 추모라든지 이런 거는 개개인의 기억에 남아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음.
그래서 내가 특별히 무슨 뭐 아주 거창한 뭐 장례식이라든지 이런 것도 뭐 생각해 볼 수가 있겠지만은, 나를 알고 있는 개개인의 기억에 내가 어떻게 남아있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고, 또 그래서 그런 기억을 좀 이렇게 되살릴 수 있고 추억을 남길 수 있는 것 쪽으로 어, 우리가 더 생각을 많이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장례라든지 장묘 같은 것도 너무 그냥 보여주기식으로 하는 것보다는 그 어떤 그 추억이나 기억으로 남을 수 있는 것, 기억에 남을 수 있는 그런 것이 쪽으로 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
음. 네.
그래서
음.
음.
사실 이제 우리가 지금 다독다독에서 어, 하고 있는 것 중에서 많은 부분이 이제 좀 경제에 관련된 것도 있잖아요.
맞아요. 네.
그런데 어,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야, 죽음이라는 것이 뭐 그런 거랑 뭔 상관이냐고 생각하는 분들 계신데, 제가 조금 지금 요즘 이렇게 또 쓰고 있는 여러 가지 뭐 저런 그런 그 칼럼이나 이런 책 같은 책이 데스 비즈니스라는 것이 있어요.
예.
제가 좀
어.
음.
준비한 것 중에서. 근데 그거는 뭐냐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건 비즈니스가 아니고 조금 어떤 공적인 의미에서 그런 비즈니스라는 측에서 제가 좀 글을 쓰고 있는 게 있는데, 어, 전혀 무관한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그런 유서 같은 것도 외국에는 free will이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이렇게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그런 영상물이라든지 어떤 메모라든지 하고 싶은 기록 같은 거를 올릴 수 있는 그런 플랫폼 같은 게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음.
그러면 어, 그런 걸 내가 거기다 올려서 저장시켜 놓으면 언제나 나의 가족이 들어가서 패스워드를 키고 뭐 그걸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어떤 면에서는 뭐 어떤 그 개인의 사익을 위한 비즈니스가 아니고 어떤 공적인 의미에서 그렇게 자기 재능을 기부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저는 제가 봐서는 좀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실제로 장례 같은 것도 뭐 거창한 것도 있지만은 요즘에는 이제 외국에서는 그렇고 저희 나라도 그런데 녹색 장묘라고 그래가지고 아주 환경을 생각하면서 아주 소규모로 그리고 추모에만 집중하는 그런 걸로 좀 많이 바뀌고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제가 봐서는 어, 그런 부분도 저희가 조금 많이 앞으로는 어, 생각을 좀 해야 되지
음.
네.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전 책에서 좀 놀랐던 것 중에 하나가 화장을 했을 때 에너지 그리고 막 이산화탄소 <laughs>
네, 네,
음.
생각해 본 적이 없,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음. 고인 가시는 길에 뭘 그런 것까지 <laughs>
그냥 에, 네, 네.
네, 네,
생각하시냐 뭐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냥 이제 제가 되시는구나 이런
예.
네, 네,
정도로만 이제 남기지 않고 가시는구나 이런, 그랬는데 그 화장장에서의 그 불길과 이런 게
음.
네.
어마어마하잖아요. 약간 도자기 가마처럼.
네. 네.
음.
음,
그런 것들도 환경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좀 너무 큰 에너지를 쓰고 있구나.
네. 네. 네.
예. 저라면 이제 안 하고 싶다.
네.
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면은 그 이제 잘 모르고 계신 분들 계실 수 있는데 저희 나라가 올해 이제 그 동물보호법이라는 게 있어요.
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동물보호법 중에서 동물도 장묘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은 이제 화장을 하는데 대부분 동물 장묘장에서는 그러니까 제가 기르던 반려동물이 죽으면 이제 동물 화장장으로 가서 화장을 하잖아요. 그런데 그 동물 장묘하는 그런 여러 가지 그 법제화 중에서 수분해장이라고 하는 거를 새로 포함을 시켰어요. 그래서 올해 십이월부터는 이제 동물 장묘를 할 때 화장을 할 수도 있지만 수분해장이라는 걸 할 수도 있는데, 수분해장이란 건 뭐냐면은 이 이런 그 탱크에다가 물하고 케이오에이치 있잖아요. 수산화칼륨을 한 오 퍼센트 정도 넣어가지고 하면은 그 동물의 사체가 쉽게 생각하면 녹는 겁니다. 어, 녹는 건데 어감이 되게 좀 끔찍하잖아요.
음,
네네네.
그런데 그렇게 하게 되면 지금 말씀하신 것 같이 에너지를 구십 퍼센트 이상 세이브할 수가 있어요. 어,
어,
음,
그리고 화석연료를 쓰지 않고 하기 때문에 가장 친환경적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미국에서는 전체에서 다 동물 그 수분해장은 합법이고 한 열다섯 개 주에서는 사람도 합법이에요.
음, 음.
그런데 지금 저희가 생각하면은 막 끔찍하잖아요.
음,
저만 해도.
네, 읽으면서도, 어, 이게 뭐야?
야, 그걸 야, 어떻게 하-, 하게, 하게 생각하실 텐데 그게 이제 마치 한 삼십 년 전에 화장을 생각한 거랑 똑같으실 거예요.
이러면서. 네. 어, 아, 그런
그때
음.
거구나.
그분들은 야, 어떻게 사람을 태우냐 이렇게 생각하실
네.
그러니까.
텐데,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당장은 우리가 의식 변화가 어렵지만은 지금 끔찍하게 생각하시는 것이 이십 년, 삼십 년 후가 되면은 그거 뭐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 있을
음.
음, 그게 뭔가 유독한 화학이나 그런 것도 아니, 아닌 건가요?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 거죠. 그래서 외국에서는 이제 그걸 하고 나면은 우리가 보통 화장을 하고 나면 까만색 그 뼈가 남잖아요. 근데 수분해장을 하고 나면 하얀색 뼈가 남아요.
아,
그래서 이제 그거를 또 골분해 가지고 이제 드리고, 그리고 거기서 나온 용액 같은 거는 어 사실은 인산 같은 게 들어있어 가지고 상당히 좀 좋아요. 그래서 뭐 좋다는 게 좀 이상하지만, 그래서 외국에서는 그걸 그냥 하수도에 흘려보낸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농장지에 이렇게 뿌려버리면 좀 비효과도 있고 해서 뭐 그렇게 사용하고 하셔서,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너무 그냥 그거를 생명을 경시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할 수도 있지만 조금 여러 가지 생각할 그런 여지가 많이 있는 거라고 볼 수가 있죠.
아, 음, 음, 네. 네.
아니, 뭐, 뭐, 왜, 뭐, 뭐, <laughs> 어, 그러니까 뭐가, 뭐가 징그러운지 잘 모르겠는데, 태우는 게 더 잔인해 보이지 않나?
죽으면 끝인데요, 뭐. 아,
<laughs> 시각적으로 <laughs> 불에서, 어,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그런 건 좀 많이 보다 보니까.
네.
어,
음.
근데 또 녹는다고 생각하니까 또 너무, 이거 저는 처, 정말 처음
어,
네.
본
예.
네.
거여가지고, 그, 그런 생긴 거 이런 걸 본 적이 없잖아요.
음,
근데
네.
그치.
상상만 하니까 너무 끔찍한 거예요.
어, 화장이 더, 더 끔찍하네.
그랬어요.
그래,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그 우리나라에서 동물보호법에서 동물 수분해장을 거기다 이제 집어넣은 것도 제가 봐서는 이제 우리나라도 그 미국의 경우를 따라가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처음에는 약간 거부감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동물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음,
네.
이게 몇 년이 지나고 나면은 조금씩 야 그게 뭐 지금 말씀하신 것 같이 나는 괜찮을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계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게 조금씩 좀 이렇게 발전해 나가는 형태로 되는 것도 있고, 그래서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뭐 여러 가지 문제도 있지만은 그렇게 가능하면 뭐 이렇게 좀 그 환경적으로 어떤 제가 좀 말씀드린 것 같이 자꾸 흔적을 막 남기려고 하는 것보다는
어, 네.
음.
사실은 우리가 뭐 기억, 추모가 중요한 거지 뭐 흔적을 자꾸 남기는 것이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뭐 그런 식으로 좀 변해 나가는 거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저도 진짜 저희, 제가 진돗개를 키우는데 꽤 대, 대형이에요.
네.
열한 살이 된 개다 보니까 얘가 죽으면 내가 이 큰 개를 어떻게 해야 되나
음.
음.
검색도 해본 적도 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준비를 너무 안 하면 안 되겠다.
자, 저희는 열여섯 살 고양이거든요.
네.
네.
예.
네.
내년에 열일곱 살 돼요. 완전히 할머,
그러니까.
할아버지네. 할머니네, 할머니네.
할머니죠, 할머니.
어.
예.
예.
그래서 얘가 죽으면 어떻게 해야 되나 사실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어디서 묻어야 되나 막 화장을 시켜야 되나 이런 생각했는데 그
음.
음.
말씀하신 방법도 있다는 걸 알게 돼서
네.
음.
음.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묻으면 불법입니다.
음. 그러니까요.
네.
그렇게는 못하고.
네. 네.
아, 묻으면
네.
음, 그래서 다 그 애견 뭐
불법이구나.
네.
애, 애묘 뭐 다들 화장하는 식으로 많이 하더라고요.
네. 네.
음.
그래서 뭐 때로 새로운 방법이 있다는 걸 알게 됐으니까 좀 고민을 해보고 결정을 내리겠죠.
음. 음.
아, 뭐 아직은 아닐 거라고 믿고 있고 좀 그런데 어떤 일이 어떻게 생길지 모르니까.
네. 지금 우리 개는 너무 쌩쌩하고 젊고 <laughs>
음. 어, 그러니까.
음.
네.
그래서 아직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마지막으로 좀 이 얘기를 좀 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그 웰다잉을, 웰다잉과 관련해서 이제
네.
음.
가족분들에게 좀 미리 말씀드려 놓으면 좋을 것들, 이런 내용들이라 재산에 대한 내용뿐만 아니라 뭐 나는 어떤 식으로 뭐 임종을 맞이하고 싶다라든가 아니면 뭐 연명치료에 대한 결정도 그 중에 하나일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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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뭐 장례는 또 어떻게 해달라 뭐 이런 것들을 좀 공유를 해놓고 가야 좀 웰다잉이 될 수 있지 않나라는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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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것들에 대한 사항들을 좀 얘기해 주시면, 어, 네.
네. 근데 저희가 이제 좀 아주 지극히 현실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가 보통 이제 그 뭐 죽음을 맞이해서 사망을 하시게 되면 조금 좀 그 자극적인 얘기가 될 수 있지만은 이제 우리가 이 세 가지를 이 세상에 남기고 돌아가시게 되거든요.
네. 음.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사체, 돌아가신 사체고, 하나는 재산이고, 하나는 가족이거든요.
네. 음.
요 세 가지가 이제 세상에 남기고 가시게 되는데, 이 세 가지에 대한 거를 내가 어떻게 정리를 하고 그다음에 이거를 하냐에 따라서 조금 더 편안한 어떤 그런 마지막 길이 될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정리를 하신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뭐 그냥 알아서 어떻게 되겠지 하는 것보다는 조금, 어, 정리를 해주시는 게, 어, 편하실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대신 이제 우리가 뭐 어떤 재산이나 가족 같은 게 없는 분도 계시지만은 내 상황에 맞춰서, 어, 여러 가지 뭐 메모라든지 유언이라든지 그런 거를 그냥 알아서 해라 하는 것보다는 조금 좀 그 본인 어떤 생각 같은 거를 뭐 꼭 무슨 유언장이 아니더라도 좀 이렇게 남기시는 것이, 어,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어떤 그런 그, 어, 사망 이후에 어떤 그런 그 나를 어떻게 좀 해달라고 하는 거는 그 조금 제가 좀 말씀드린 것 같이 본인의 스스로 좀 결정을 하셔서 나는 이런 것을 가장 만족스럽게 생각하게 또 하시는 거를 오히려 좀 말씀을 해주시는 것이, 어, 좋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음. 네.
예, 예.
남아있는 가족들한테 좀 분명하게 내 의사를
음.
그렇죠.
전달해놓고 가셔야 좀 남아있는 분들도 편안하고 결정도 빨라지고 할 테니까요.
네. 네. 네.
혹시 작가님은 이런 내용들을 결정을 해 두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결정해 둔 게 있죠.
음.
네.
어, 다 공유를 하셨어요? 가족분들과?
이제 공유를 한 것도 있고, 그리고 조금 그 아직 가족분들이 덜 이해하는 것도 좀 있더라고요.
네.
그런데 그래서 저는 뭐, 뭐 책에서 이야기 좀 벗어난 얘기지만은 그 어떤 장례 방식이라든지, 어, 이런 것에 대해서 제가 이제 하고자 하는 거를, 어, 같이 얘기를 좀 나눈 적이 좀 있고, 어, 그리고 그, 그러니까 이런 것이 있어요.
어, 예. 네네.
예를 들어서 그 장례 방식도 그 다이렉트 장례라는 것이 있거든요.
음, 음.
그건 뭐예요?
그건 뭐냐면은 저희 나라가 이제 법적으로 돌아가신 다음에 이십사 시간 내에는 장례를 못하게 돼 있어요.
네.
예? 왜냐면 이제 그 사체 검안사가 있어야 되니까.
어, 예, 예.
그러다 보면은 그 이십사 시간은 지켜야 되는데 이십사 시간 후에 바로 그냥 장례를 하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영국의 그 펑크 가수 데이비드 보위라고 아시죠?
음,
네, 네.
어, 그런 유명한 분들 중에서도 다이렉트 장례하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 죽음 이후에 치러지는 여러 가지 장례나 장묘 같은 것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막 요란하게 뭐 하는 것보다는 내 가족들만 나를 추모해주면 되고 나에 대한 건 나중에 알리면 된다.
음,
사회에. 뭐 아주 유명한 사람 같으면. 그래서 그렇게 뭐 장시간 무슨 뭘 하고 이럴 필요가 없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고, 실제로 이제 그 일본 같은 경우에도 워낙 고령화 사회고 또 이제 고령화 사회가 되다 보면은 가족과의 연이 끊어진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네.
그래서 뭐 이런저런 이유를 해서 다이렉트 장례가 자의반 타의반 이루어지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그래서 제가 봐서는 그
음,
우리가 이제 어떤 격식이나 이런 것도 중요한 거지만 본인의 어떤 그 생각에 따라서 그런 여러 가지를 한번 좀 진지하게 생각할 필요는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부분조차 좀 생각을 안 하셨던 분들, 저 역시도 뭐 이런 걸 남기고 가야 된다는 것 자체를 뭐 인지를 못했었으니까요.
네. 네.
아마 그런 분들에게도 아마 이 책의 내용들이 아, 되게 뭔가를 깨닫게 하고 또 내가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겠구나라는 걸 좀 알게 하는 시간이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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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저희 또 죽음을 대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좀 덜 당황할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네, 좀, 좀 읽으면서 굉장히 정보가 많아서,
음.
음,
어, 아, 이 부분 상의해서 말씀드려야겠구나.
음.
혹은, 아, 지금 이렇게 편찮으시니까 이렇게 좀 해야겠구나 하는 그런
네.
음.
상황들이 너무 다 당황스러웠을 것 같아요. 이 책을 읽지 않았다면.
네.
음.
네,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부모님도 또 연세가 많아 한 해 한 해 또 다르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네.
아마 좀 이제 가족분들 중에 연세 있으신 분들은 또 다 노안도 있으시고 아니면 심각한 질병을 앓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할 텐데 그런 상황에 놓인 분들은 한번 쭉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이 분명히 있으니까요. 저도 사실은 장인어른께서 좀 병환이 좀 있으셔서 좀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는 찰나에 되게 실질적으로 도움받은 내용들이 또 있거든요.
음,
뭐 호스피스 병원에 대한 이야기라든가 아니면 현재 증상이 어떠니 어떤 준비를 해야 된다든가 이런 실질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네. 네.
한번 꼭 책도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어떠셨나요?
네.
네, 저는 뭐 아주 좀 뜻깊은 좋은 시간이 됐고요. 어, 그리고 뭐 제가 좀 이렇게, 어, 좀 졸작이지만
<laughs>
아닙니다.
뭐 저에 대한 또 독후감도 써주고 하셔가지고 저는 뭐 영광스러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저희도 정말 좋은 책과 작가님 만나서 네, 죽음에 대해서 정말 좀 피했었거든요. <laughs> 근데 오늘 좀 진지하게 생각하게 돼서 참 좋은
네.
음.
시간이었습니다.
네.
연말 행복하시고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새해에는 여러분들도 죽음을 한번 <laughs> 아, 뭐 좀 가볍게 얘기했지만 좀 한번, 한 번쯤은 진지하게 생각해 볼 내용이니까요.
네, 음, 음, 음.
한번 고민해 보시고 또 가족들과 마지막 어떻게 할지, 어, 뭐 너무 이른 나이이신 분들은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laughs> 적당한 나이에 있으신 분들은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오늘 방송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